최사립이 진사시험에 합격했다지 뭐야.
정말? 우리 마을에 경사났네.
아니래. 최결의 아들 최사립 말이야.
예의 바르고.
그렇지.
효심 깊고.
옳거니.
이름도 바로 서는 사람이라 해서 최사립 아니여.
사립아, 어머니가 위독하시대.
사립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구나.
어머니, 어머니, 걱정 마세요. 좋아. 어머니 병만 나신다면 이 정도쯤이야. 에잇! 아, 아, 아야! 에잇! 어머니, 드셔보세요. 괜찮으세요?
아이고, 우리 사립이가 날 살려주었구나.
어머니, 오래오래 사세요.
얘야, 요즘 입맛도 없고 영 살맛이 안 난다. 부인!
이를 어쩐다. 그래, 동네 어르신을 모시고 잔치를 열어드리는 거야.
네가 내 마음을 헤아려 주는구나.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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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싸, 아싸싸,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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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싸, 아싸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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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롱, 해롱, 해롱.
아버지! 아버지! 어떡하지?
너의 효심 감동하여 처방전을 가르쳐 찾아라. 슝.
치권? 치권? 어디서 구하지? 방법이 없을까? 여기도 없고 저기도 없고. 치권? 이쪽? 저쪽? 왔다 갔다?
치치치 치치 치치치치 나 잡아봐라. 아!
꽃.
아버지, 이거 드세요. 여기 관아탕을 준비해왔습니다.
음, 좀 쓰긴 쓰긴 한데 쓴 게 약이지. 음. 벌써 다 나은 것 같다. 고맙다, 사리바. <laughs> 흠, 흠. 사립아, 수박이 먹고 싶다.
수박, 수박을 어디서 구한담?
중국까지 왔어 해. 수박 없어 해.
많이도 안 바래. 수박 한쪽만이라도. 입이 심심한데? 응? 맛있겠다. 슝.
나는 엽기 토끼다.
어머니, 아버지, 불효자를 용서하십시오.
우리는 어쩌면 부모님의 자식 사랑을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면서도 효에 대해서는 너무 멀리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효라는 것은 조그마한 서로에 대한 관심과 사랑의 실천이 아닐까요?
세월의 무상함에 눈물이 고이고 아이들은 바빠 보이고 아이고 산책이 나가야겠소 여보. 함께 가주시오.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 이제 나와 같이 가요. 당신을 따라갈래요.
아버님께 먹이를 취해드려야지. 아우, 내가 먼저 죽겠다.